요즘엔 무민 세대가 대세라고 하죠. 무민 세대는 한자 없을 무와 의미하다를 뜻하는 영어 mean의 합성어로 어, 무의미해 보이는 일에서 행복을 찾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모든 순간에 따옴표를 넣기보다는 쉼표를 선택하는 요즘 세대에게는 일명 멍 때리기가 최고로 선호된다고 하는데요. 꼭 무민 세대가 아니더라도 하루에 십 분 정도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온전히 내 마음에 집중해보는 시간은 필요한 것 같아요. 십 분 안에 세상이 크게 바뀌진 않겠지만요. 십 분의 쉼 만큼 우리의 삶은 조금 편안해지겠죠? 여기는 한, 음, 한 두 시간짜리 쉼터랄까요? 네, 시월 십일 월요일 여기는 라라 라디오, 저는 용디 김용준입니다. 네, 시월 십일 월요일 라라 라디오 첫 곡으로 폴킴의 찬란한 계절 듣고 오셨고요. 저는 용디 김용준입니다. 자, 지금 연휴들 바쁘게 보내고 계실 텐데 잘들 쉬고 계신가요? 네, 오늘은 대체 공휴일이죠. 자, 오늘 오프닝에서는 무의미해 보이는 일에서 행복을 찾는 사람들을 뜻하는 무민 세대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무민 하니까 저는 딱 그 핀란드의 굉장히 유명한 캐릭터죠. 아주 귀여운 그 하얀 그 무민의 이미지가 떠오르네요. 이 캐릭터 무민은 돌과 조개 모으기를 좋아하는 몽상가 캐릭터잖아요. 이 어딘가 좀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죠? 참 이 사람들이 이 굉장히 잘 지어내는 것 같아요. 요런 말들, 요런 신조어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찰떡같이 잘 만들어내는지. 어쨌든 여러분에게 라라 라디오가 이, 어, 무민하는 시간, 네, 무민 세대, 무의미해 보이는 일에서 행복을 찾는, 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